구 분까지 구 분.
처음에 간결하게 해요. 몸 안 풀렸을 때. 수비랑 붙어 다니지 말고 공간 들어가도 돼, 보석이 형. 뭐라고? 수비랑 붙어 다니지 말고 공간으로 돌아, 돌아다녀도 된다고. Good. 괜찮아, 괜찮아.
와, 날씨가 너무 좋은데.
내려가 차분히. 너무 압박하지 마. 우리 체력 없어. 맨, 맨 마킹 하세요, 되도록. 어, 새로 오신 분. 미루면 안 돼. 압박 많이 들어오면 롱킥 나가기로 했잖아. 아, 내 몸이나 풀어야겠다. 씨.
어제 거기 갔다 왔어. 김명현? 아, 그 농구 이, 이수석이 형. 그 저기 저기 오이도 오이도 가서 조개 조개 친구. 야, 정치부 끝났는데 왜 열심히 해?
가고 싶었는데. 아, 나 무거운데? <laughs> 천천히, 천천히. 오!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들뜨지 마. 우리 비길 때랑 이기고 있을 때 선수 똑같아요. 아, 공간 보고 공간으로 움직여줘. 받을 사람들. 어, 너무 좁다, 상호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올려서 안 해도 돼. 안정적으로. 아, 그거 좋아, 좋아, 좋아.
심판이 없는데?
어, 심판.
아, 형이 하시구나.
나이스. 아우, 까비.
우리 콜 해줘야 돼. 서로 어딘지 몰라 지금. 가, 가, 키워 가야 돼. 키워 가야 돼. 잘했어, 잘했어. 잘 갔어. 사람 봐줘, 사람. 맨마킹. 공간 채우고. 어, 선호 형 좋아요. 줄 건 줘. 그건 주면 안 돼. 아니, 천천히, 천천히. 아니, 밑에 네 명 있으면 안 돼. 한 명은 올라가줘야 돼. 공격할 때. 때려! 아, 까비, 까비, 까비.
발 닿았어. 발 닿았어. 발 닿았어.
가자, 거기. 가자, 이제 하프 넘었잖아.
어, 심판 침착해, 침착해.
좋아, 좋아, 좋아. 다시 자리, 다시 자리. 딸려가지 마, 딸려가지 마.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맨, 맨, 맨. 안 돼! 다시 사람 봐, 사람! 공 나오잖아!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맨! Good! 아!
와.
미루지 말고! 아, 오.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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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붙어, 붙어줘야 돼.
오! 아. 이 분 남았어요.
밖에서 보는 게 더 힘든데. 공간.
이 분 남았어요.
나이스!
이 분 남았어요.
좋아, 좋아.
누가 넣었어?
보석이 형. 나왔어. 안 끝났어요. 끝까지 해, 끝까지.
좋아. Good! Nice!
와.
아, 나 잘 뽑았는데?
동근? 동근 맞나?
이름 아까 낮춰, 이제 낮춰.
동근 동근 씨 맞죠? 정근이네.
정근.
두 골, 두 골, 와. 오케이, 천천히. 이제 빌드업 해도 돼. 잘 뽑았죠?
일 분 남았어요.
<coughs> 뭐해, 뭐해. 춤추면 어떡해!
안 되겠는데?
<laughs> 클린 시트 하자. 그치, 그치. 천천히 해도 돼요. Good! 잘 봤다.
어? 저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어, 경쟁자한테 안 준다.
어,
나가면 끝이에요. 나가면 끝.
일부러 패스가.
경쟁자한테 안 줘.
오케이.